이어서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
서천군 농업기술센터가 고추 재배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가 확산됨에 따라 피해 예방 및 대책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 따르면 최근 지속된 가뭄으로 인해 바이러스 매개충인 총채벌레의 밀도가 급증하면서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늘어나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일명 칼라병으로 불리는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는 잎, 줄기, 열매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등 고추 생산과 품질에 큰 피해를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서면초등학교가 아동문학작가 김명석 작가와의 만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판화 기법을 활용한 독특한 일러스트의 작품으로 유명한 김명석 작가는 따뜻한 나라의 북극곰을 주제 도서로 선정해 외로움 속에서의 타인과 소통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강연 이후에는 그림책 읽기, 판화 체험, 독서 퀴즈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으며 이번 행사를 통해 학생들에게 작가라는 직업에 대한 흥미를 고취시키는 뜻깊은 시간을 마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천군은 이십 일부터 판교면 현암리 옛 촌닭집 일원에서 판교 시간이 멈춘 마을 공간과 사람 기획 전시전을 엽니다. 판교면은 마을 일원이 국가등록 문화재로 등록되는 등 근현대기 농촌 지역의 역사를 보여주며 새로운 문화 및 관광 거점으로 조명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픈하는 판교 현암 갤러리에는 공간을 주제로 판교 시간이 멈춘 마을의 근대 건축물과 근현대 역사 아카이브 기록전이 열립니다. 장미 갤러리에는 사람을 테마로 판교 마을이 지켜온 지역 주민과 상인 등 대표 판교인 삼십삼 명의 사진전이 열립니다.